오늘 사도 바울은 법과 은혜, 죄와 순종, 그리고 사망과 영생이라는 단어를 대조적으로 사용해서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으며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되었으며 죄로부터 해방되었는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우리는 왜 죄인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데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왜 사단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우리의 인류 조상 아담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권세를 사단에게 넘겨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 어디에 그런 구절이 나옵니까? 직접적으로 아담, 아담이 사단에게 하나님께 받은 모든 공중 권세를 넘겨줬다라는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누구의 말을 듣고 순종하는가예요. 원래 모든 피조물이 어떻게 창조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창조가 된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의 대리자처럼 그 에덴 동산에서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담이 일컫는 바가 그 생물들의 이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은요, 하나님의 대리자라서 통치하는 자였어요. 너희는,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다 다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 아담의 말을 모든 피조물들이 다 들어야 했던 거예요. 근데 아담이 누구의 말을 들어버립니까? 사단의 말을 들은 거예요. 뱀의 말을 들어버린 거죠. 그러면서 이 창조 질서가 완전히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원래 모든 권세는 아담에게 있었는데 이 권세가 넘어가 버려요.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뱀의 형상으로 찾아온 그 사단의 말을 들으면서부터 그게 바뀌어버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부여했던 그 권세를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즉 아담은 모든 피조세계를 다스리는 왕과 같은 존재였는데 그 모든 권세를 하나님께서 부여하셨는데, 그래서 피조세계가 모두 아담의 말에 순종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담이 다스리게 됐는데, 그렇게 다스려야 할 아담이 뱀의 말, 정말 너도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 저거 먹으면, 그 말의 꼬임에 넘어가서 죄의 종이 되었습니다. 사단에게 공중권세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열매로 뭐가 오게 됐죠? 사망이 오게 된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 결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하나님과 어떻게 됐죠? 멀어지게 된 거예요. 하나, 여호와 하나님 찾으시는데 숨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뭐냐면 영적으로 하나님과 단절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뿌리로부터 식물이 단절되면 어떻게 되죠? 죽는 거예요. 잎도 다 죽죠. 영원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면요, 영원한 생명이 근원이신 하나님부터 단절되면 우리도 죽는 거예요. 그게 영적인 죽음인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죠? 혼이 죽어요. 혼이 죽어서 어떻게 되죠? 아담이요, 하나님과 하와를 같이 탓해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살게 하신 이 여자, 이 여자가 나에게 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거 하나님 탓하는 거고 여자 탓하는 거잖아요. 어, 그 가정 관계는 괜찮았을까요? 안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 뒤로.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어떻게 되었죠? 아담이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으니라. 어, 육적으로 죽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둘째 아담입니다. 즉 인류의 대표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신 거예요. 왜 말씀으로 오셨어요? 그 말씀의 순종에 실패했으니까 다시 말씀으로 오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서의 아담으로서, 두 번째 아담이죠. 우리의, 우리의 죄로 인해서 틀어진 모든 피조세계를 다시 고치는 역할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부터 고쳐야 되는 거죠? 인류의 죄부터 고쳐야 되는 거예요. 아담의 죄부터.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죄의 종이었는데 그분으로 인해서 죄로부터 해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순종으로, 마음으로 순종하여 가는 거예요. 순종이 회복되면요, 모든 게 회복되는 거예요. 순종이 틀어지니까 모든 것이 죽었잖아요. 순종이 회복되면 모든 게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의입니다. 그리고 그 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영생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회복되어 가는 길입니다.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라는 것이 바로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우리가 가야 하는 말씀에 대한 순종의 삶을 정확하게 모범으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되었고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맺을, 우리가 앞으로 맺을 의는, 의, 것은 의의 열매죠. 죄로 인해서 종이 되었을 때는 사망의 열매를 맺었는데 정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로 자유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의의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열매는 영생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때로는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지, 순종하지 않는 것은요, 그냥 나 자신 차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피조세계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게 되고 그 말씀으로 살게 될 때 하나님의 전적인 통치가 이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의 삶에도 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정말 그 통치가 다 회복되잖아요. 그러면 뭐가 살겠죠? 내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직장이 살고, 내가 살고 있는 땅도 변해요. 하나님의 통치자의 대리였던, 그러니까 대리 통치자였던 우리의 지위가 회복되면 땅까지도 회복되는 거예요. 저는 남미 지역에서 일어났던 부흥을 촬영한 다큐멘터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 풀러 신학교 다닐 때 그 다큐멘터리를 봤거든요. 한 두세 번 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그 남미나 이런 쪽에 그 마약 카르텔이 많잖아요. 그, 그 카르텔 때문에 범죄가 너무 심해서 사람들이 밤에는 밖에 나오지도 못하는 엄청난, 그러니까 매년마다 살인사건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그 범죄로 인해서 그런 데였는데, 어떤 목사님이 부인하면서 계속해서 연합기도를 추진해요.
근데 맨 처음에는 목사님들이 많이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연합기도회를 추진하고 그러면서 막 그 지역에 있는 죄를 위해서 회개하고 막 이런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막 그런 어 그러면서 연합해서 예배드리는 그런 운동들을 막 하세요. 근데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조금씩 조금씩 영적인 토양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원래는 마약 카르텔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공권력도 이렇게 제압을 못했어요. 검거도 못하고 이랬는데 그게 조금 이제 좋아지니까 공권력이 마약 카르텔을 검거를 했어요. 검거를 하고 또 계속해서 지역을 위해서 회개하고 예배드리고 이런 것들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냐면 점차적으로 이게 범죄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 땅에 범죄가 없어지더니 그 다음에 술집이 없어지는 거예요. 술집이 없어지더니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교회마다 꽉꽉 차요, 사람들이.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 땅에 농사 짓는 땅의 열매가 크기가 바뀌어요. 원래 요만했던 게 열렸는데 이만하던 게 열려요. 이게 바뀌는 거예요. 그 땅까지도 효력을 회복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부흥을 이렇게 계속해서 몇십 년 동안 촬영해가 거기에 일어났던 것들을 보여주는 것들을 제가 봤거든요. 그 지역을 덮고 있던 악한 영의 결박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정적인 통치가 일어날 때 실제로 손님들이 없어서 술집들이 문을 닫고 사람들이 죄를 안 지어서 교도소가 텅텅 비고 그리고 나서 교회에 엄청난 부흥이 찾아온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과 불순종하는 문제는 나 개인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가정의 문제이며 우리의 직장의 문제이며 나와 사업장의 문제이며 내가 밟고 있는 땅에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내가 아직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아직도 회복하지 못한, 경건하지 못한 영적 흐름들은 무엇입니까? 오늘 자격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내어주시고 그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하여 의의 열매, 거룩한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심으로 우리의 가정이 바뀌고 직장이 바뀌고 내가 선, 선 땅, 밟는 땅에 하나님의 정말 전적인 통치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한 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공중권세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땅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자유케 되었습니다. 아직 저희들의 삶에 죄의 영향력들이 남아있어 저희를 유혹하지만 주님, 저희들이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통치가 일어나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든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